한 주 평안하셨습니까? 이제 8월도 다 끝났습니다. 오늘은 조금 변화가 있는데 예전용 의복과 장식을 새로 맞추었습니다. 제가 처음 교회를 설립할 때까지만 해도 이런 것들은 사실 아무 의미가 없을 것 생각하면서 최대한 간소하게 시작했었는데 물론 예산이 부족했던 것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교회도 조금씩 성장하고 저도 목회를 계속하다 보니 드러나는 것을 아예 신경 쓰지 않을 수는 없었습니다. 마음만 주님께 집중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겉모습 그리고 마음 양쪽 모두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해야 하겠습니다. 사실 마음으로는 이런 예전용 어떤 장식이나 의복보다 더 먼저 하고 싶은 것들이 많고 실제로 6, 7월, 8월까지 계획을 이것저것 했었는데 공사도 그렇고 시설 교체도 그렇고 이상하게 계속 지체되고 있습니다. 왠지 변명을 시작하는 것 같긴 하지만 이런저런 것들이 온 초부터 사실 계획되어 있었다는 것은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배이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하야 그것이 바로 좋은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잊지 말고 이런 겉모습에 집중하다가 정말로 중요한 것을 빼앗기지 않았으면 합니다. 우리는 고린도전서 말씀 9장을 지금 읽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9장 마지막 시간인데 사도 바울의 사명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도는 9장 앞부분에서 자신에게 반발하는 이들에 관하여 변호하면서 사도 자신이 마땅히 받을 수 있는, 받아야 할 권리조차 포기하고 복음을 위하여 애쓰고 있다는 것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 전파는 자신의 공적이 아니라 사명이며 하나님의 명에 따라 마땅히 해야 할 의무임을 드러내는데 그 내용이 지난 시간 중 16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16절 말씀 같이 보면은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가 화가 있을 것이라 얘기했는데 복음 전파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상을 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벌을 면하기, 화를 면하기 위해 해야만 할 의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도 사도가 난 복음 전파하기 진짜 싫은데 억지로 하는 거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가 받을 상이 복음 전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일하는 과정에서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고 자신의 것들을 포기하기 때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이 바로 18절 말씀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을 위한 권리 무엇입니까? 먹고 마시는 것, 배우자를 얻고 함께 일하는 것, 사례를 받는 것, 이런 것들 우리가 고린도전서 9장 앞부분에서 본 내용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포기하는 것, 기쁘게 포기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공, 그리고 그의 자랑거리입니다. 이제 사도는 오늘 본문을 통해 복음을 위해 이런 것들을 왜 포기하게 되었는지를 밝힙니다. 오늘 말씀 첫 부분 19절 말씀으로 이제 이어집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자유롭다 하는 것들은 우리가 계속 앞에서 나왔던 것들처럼 아무것도 제약받지 않는 것을 뜻합니다. 무엇이든 먹고 마실 수 있고 결혼할 수도 있으며 삭시를 받을 수도 있다. 어떤 규례나 소속으로나 얽매일 것이 없다. 이것이 바로 복음 전하는 이들의 권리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권리가 의무, 곧 복음 전파보다 앞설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 초대교회 사도들, 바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기쁘게 포기할 수 있었다는 것, 그것이 20절로 이어집니다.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되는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과 같이 되었다 하는데 유대인, 애초에 사도가 유대인입니다. 이방인이 아니라 유대인. 단지 이방 지역에서 태어나고 자랐을 뿐이지 사도는 유대인입니다. 바리새인의 교육을 받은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이 유대인은 옛날 구약시대의 12지파 유다 지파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으로 끌려갔다가 해방 이후에 유대 왕국에 돌아와서 함께 거주하며 살았던 그 전통을 따르는 회당과 그리고 제사장 전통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유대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서 유대인들 같이 된 것, 이것은 혈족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의 처지에서 생각하며 복음을 그들에게 전했음을 뜻하는 말입니다. 복음은 지역이나 혈통이나 모든 것들을 초월합니다. 하지만 이런 복음을 막 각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 각 다른 사람들에게 믿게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의 가치관이나 문화를 알고 그들의 관점에서 이해시켜야 합니다. 한때 주님 믿는 이들을 박해했던 적이 있었던 사도 바울입니다. 그만큼 사도 바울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을 잘 알고 그들의 생각에 맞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찌 보면 유대인처럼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율법과 선지자들의 기록에서 말씀하는 그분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도 자기가 이해한 대로 깨달은 대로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뿐 아니라 초대교회에서 유대인들에 대한 전도는 때로는 율법의 강론을 통해서 때로는 성령의 표적을 통해 나타났습니다. 그렇지만 이방인들을 향해 복음을 전할 때는 똑같은 방법으로 하지는 않았는데 이것이 바로 21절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그리스도 율법이라고 해서 특별히 다른 것은 아닙니다. 우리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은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분이며 율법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가르치신 분입니다. 그 대표적인 설교가 바로 우리가 같이 함께 나누었던 산상수훈 말씀입니다. 하지만 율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냐? 이방인들입니다. 이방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어떻다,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주님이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가 지금 주님을 부르고 있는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해도 사실 이렇게 가르쳐도 큰 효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율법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자체를 가르쳤습니다. 당장 이방 지역 선교에 나섰던 사도행전 13장부터, 아니 2차 여행, 바나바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사실 주도했던 2차 여행 16장부터 보면 이방인들에 대한 선교 전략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회당에서 가르친 것도 있겠지만 주로는 광장에서 선포하고 때에 따라 이적과 기사를 행하기도 하지만 그것은 극히 일부였습니다.
말씀을 깨닫고 제자가 되거나 교회가 세워지게 된 건 대부분 이렇게 광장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듣고 깨달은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유대인들 전도했던 것처럼 방언, 병고침, 놀라운 이적 이런 것들이 핵심이 아닙니다. 단순히 복음 전파할 때뿐 아니라 복음을 통해 제자들을 양육할 때도 사도 바울은 이런 관점을 유지했습니다. 이 사도가 많은 유대인들에게 적으로 몰리고 오늘 이 9장 전체를 통하여 변명하고 변호하게 된 이유도 사실 이런 것 때문인데, 사도는 이방인들이 율법의 전통대로 살아야 할 필요가 없다고 가르쳤습니다. 우상에 대한 제물, 8장에 나와 있는 내용도 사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이유로 그는 이방 지역의 교회를 확장시키고 많은 사람들 주님께 돌아오게 했지만 많은 적 때문에 평생 고통을 받았습니다. 외부인이 아니라 내부인들이. 이런 것들조차도 그는 하나님을 위해 기꺼이 수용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 9장 전체 말씀에 나와 있는데 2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되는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되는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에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다. 이럽니다. 약한 자들 누구입니까? 믿음이 약한 사람들입니다. 8장 말씀 맨 마지막 부분에서 나는 그럴 거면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다는 말씀이 있는데, 이렇게 말했던 이유가 바로 이 내용 때문입니다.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는 무엇이라도 할 수 있다. 사명 자체는 의무이지만 사명을 다하고자 한 사도의 자세, 하나님께 칭찬받을 이들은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계획하면서 달성하고자 할 때 보통은 결과를 보고 일을 합니다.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하고 때로는 잘못된 방법까지 사용하다가 무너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을 비롯한 초대 사도들, 복음 위해 애쓰던 이런 사람들, 복음 전파를 위해 온갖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의 목적은 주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것이었으므로 올바른 방향을 잡고 주님의 뜻을 찾고자 애썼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기의 목적 달성을 위해 애쓰는 것과는 출발선과 결과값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 부분이 바로 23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23절 보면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목적 자체가 복음에 있다는 구조입니다. 사도 바울뿐 아니라 모든 초대교회 사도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초대교회에서 성령의 역사가 끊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양적 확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이때 그러면 사도 바울 저건 왜 생겨나느냐? 들어온 사람들이, 유대의 전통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서 교회에 전도받고 들어온 사람들이 그 전통을 버리지 못하고 그 전통을 고수하며 따르지 않는 자들을 이단자처럼 여겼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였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신 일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식대로 교회가 바르게 서게 됩니다. 복음 전파는 아니더라도 우리도 각자 맡은 사명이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 각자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뜻, 우리 삶을 통해 영광을 받고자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복음 전파가 사명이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해서 복음 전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복음 전파는 특별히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 있지만 우리 모두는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야 할 의무를 가진 사람들, 이건 기본적인 것입니다. 믿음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전도가 되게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 각자의 사명이 무엇인지 애쓰고 수고하며 우리 삶 모든 것을 걸고 그 사명을 다하기에 힘써야 합니다. 24절부터 27절은 이 사명을 따르는 삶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24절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운동경기 예시가 나와 있는데 이거 생각하면 간단합니다. 거기에 참가하는 사람 모두가 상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참가한다는 것 자체가 영예요 영광이지만 잘해야 상을 받습니다. 사명을 다하는 것도 이처럼 애쓰고 수고해야만 주께서 칭찬하시고 상을 주시기도 합니다. 마땅히 할 일을 했다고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잘해야 칭찬을 받습니다. 물론 우리의 사명은 육상이나 그런 다른 운동 경기처럼 서로 경쟁하며 내가 이기기 위해 상대를 떨어뜨리는 그런 것은 물론 아닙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경우에 따라 옆 사람을 보며 동기를 얻고 또 경쟁 심리도 얻게 됩니다. 이런 것 자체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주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목적 달성도 중요하고 마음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겉모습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달성한다 이것이 아니라 겉모습과 마음이 다 중요한 것처럼 우리는 그 모든 결과와 과정과 그 나아가는 한순간 한순간 한순간이 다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명을 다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전제, 사명을 다해야 하는 그 기본적인 이유, 목적이 우리 주님께 대한 헌신과 사랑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경기로 비유했다고 해서 같은 교회나 성도를 경쟁자로 여겨서도 안 됩니다. 사도가 굳이 운동 경기를 예시로 든 것은 상을 얻기 위한 자세 때문입니다. 25절로 이어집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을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이기고 싶으면 업으로 삼는 프로라면 높은 성적을 위해 노력하고 수고하며 때로는 하고 싶은 것도 참아내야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성공한 선수들을 보면 적지 않은 사람들이 놀랄 만큼의 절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술, 담배는 물론 탄산과 같은 건강에 해로운 음식을 아예 끊고 10시간 이상 고강도의 훈련을 하며 스스로를 채찍질합니다. 정말 듣는 것만으로도 놀랍다, 존경스럽다 할 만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게 할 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고 또 건강하게 자신의 역할을 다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개인적인 업적 달성을 위해 그리하는데 우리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생명도 살릴 수 있는 복음을 위해서는 왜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간단합니다. 복음이 우리 마음의 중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굳건한 믿음도 없고 주님에 대한 사랑도 없고 모든 것이 결핍되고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 그렇게 애쓰지 못합니다.
이것은 매도하거나 지적하기 위해 하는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저 자신도 부끄러운 마음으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개척교회 설립할 때 그래도 그때는 완전하지도 못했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이 지금보다는 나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냥 쳇바퀴처럼 정해진 때 예배와 기도회를 준비하고 집례하고 교회 업무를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것이 전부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냥 바쁘게 살 땐 몰랐는데 안식월을 가지고 보니 저의 이런 모습들이 하나 둘씩 드러나고 또한 보입니다. 부끄러운 마음으로 제 연약함을 먼저 여러분들께 드러냅니다. 더 큰 문제는 적지 않은 교회와 성도들이 사명을 다하는 과정에서 주를 향한 헌신의 방향을 잘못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에 있어서는 경쟁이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를 위해 다른 교회를 헐뜯고 우리 지역을 위해 다른 곳에 대해 악평하는 것도 허다합니다. 마치 초대교회에서 사도 바울을 적대하는 이들처럼 그렇게 공격적으로 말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혹시 그릇된 것에 대해 지적하는 일이라면 그래도 다행인데, 저도 물론 차별금지법 관련 내용이나 동성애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잘못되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세상의 모습을 보이거나 타락했다면 제가 조금 전 기도했던 것처럼, 대표 기도할 때 했던 것처럼 기도나 설교를 통해 이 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런 문제도 분명히 잘못되었습니다. 이야기하고 선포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저 다른 것들을 다를 뿐인데 잘못된 것을 여기며 서로 적대시하는 일들도 정말로 많습니다. 틀린 것은 다르다고 이야기하고 다른 것은 틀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답답합니다. 정말 답답한 마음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야기하다가 다시금 자신을 적대하는 이들을 떠올렸던 것 같습니다. 26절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목표 없이 달리듯이 달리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허공을 치듯이 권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달릴 때 방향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빠르고 스타트도 빠르고 열심히 달릴 수 있는 근력도 갖추고 있고 모든 걸 갖추고 있다고 하더라도 혼자 반대로 뛰게 되면 절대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권투 이야기도 나오는데 격투기를 할 때에도 상대를 분명히 보면서 싸워야 합니다.
권투에서 근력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동체 시력입니다. 그런 말 들은 적이 있는데 상대 공격을 잘 보면서 흘려내고 상대 빈틈을 빨리 파악하는 것, 이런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이처럼 방향과 목표를 잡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사명을 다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방향, 곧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목표, 곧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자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제대로 되어야 시작점에라도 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정말 적지 않은 사람들이 시작점에 서지도 않았는데 먼저 달리기부터 합니다. 물론 이 문제는 제대로 분별하고 또한 가르쳐야 할 지도자들, 저를 포함한 많은 목회자와 장로님들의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그냥 열심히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입국도 교회에 들어올 때 이들을 자기의 이익이나 교회 이익을 위해 마음대로 쓸 것이 아니라 그의 영혼이 유익해지도록 이끌 그런 마음조차 없다는 것이 더 문제입니다. 교회의 일이 곧 주님의 일이므로 교회 잘 되면 주님께서 기뻐하시겠지. 아닙니다. 교회가 먼저 주님 앞에서 바로 서야지 그 이후에 주께서 주님의 뜻에 따라서 부흥하게 하시기도 하고 유지하기도 하시고 때로는 알곡과 가라지를 골라내기도 하십니다. 무지하면 질책을 받는 정도로 끝나겠지만 악한 마음을 품으면 심판을 받습니다. 이것은 오늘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다 잘 꼭 새겨야만 할 문제인데 아마 이런 작은 교회 목사의 말을 들을 사람들이 있기나 할지 <laughs> 그냥 열심히 기도할 뿐입니다. 이런 문제들 누구에게나 생겨날 수 있습니다. 목적 전치 현상, 내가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이런저런 일들을 하다가 어느 순간 그 과정에 있는 일 자체가 목적으로 바뀌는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믿는 사람들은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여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잃어버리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주의하고 조심하면서 신중하게 생각하고 매 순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보겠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복음 전파의 사명을 다한 후에 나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사도 바울은 이런 문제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복음 전파라는 행위 이전에 복음 자체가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계속 강조합니다. 수많은 사람에게 전도하여 그들을 주님께 돌아오게 한 사람이 정작 자신은 복음에서 떠나가 지옥으로 떨어지면 그 삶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더 두려운 것. 이 말씀 사실 여러 그냥 흘려듣지 넘어가는데 이 말씀이 왜 두려운 말씀이냐? 사도 바울 정도 되는 사람도 버림받을 수 있다는 것을 경계하고 두려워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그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복음대로 살지 않으면, 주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이 서지 않으면 우리는 버림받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업적을 쌓고 주님의 영광을 드높인다고 해도 우리 지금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삶을 살아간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조금 전 저 자신의 부끄러움을 드러낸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과거에 무엇을 해왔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다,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고 주님의 뜻대로 잘 가고 있으며 또 내 사명을 분명히 알고 지금 행하고 있는 것인가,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에 따라서는 때로는 내 부족함을 드러내더라도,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권위가 손상되더라도 내 구원보다 중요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주님 앞에서 연약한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바라며 오늘도 성령 안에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명을 따라 살 때 주님을 향한 열정은 중요하고 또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주님 뜻보다 앞서게 될 때 우리 노력은 헛것이 되고 오히려 주님 나라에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뜻을 항상 구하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사명이 무엇인지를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이 말씀이야말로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말씀이며 모든 성도가 구해야 할 핵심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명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요 의무입니다. 이 사명을 다하기 위해 우리는 절제하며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다하여 노력하고 수고해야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명령을 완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자체가 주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방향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목표가 불분명하다면 우리의 노력은 헛것이요, 우리의 열정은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걸림돌이 되고 맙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을 찾고 그 뜻 안에서 순종할 수 있기를, 그리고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제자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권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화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필요한 은혜로 채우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의 자녀들이 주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채우시고 깨닫는 지혜를 주시며 기쁘게 순종할 수 있는 선한 마음을 허락하옵소서. 언제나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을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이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하늘의 은혜를 풍성히 내려 주옵소서. 섬김과 순종의 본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